변호사에게 문자를 받고 저녁식사를 거른 이찬원 우리는 기회가 없다. 이찬원은 문을 닫고 밤새 울었다. 무슨 일? 가정부, 곧바로 이찬원 엄마에게 전화. 이찬원과 박선주의 소송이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변호사는 첫 재판에서 박선주에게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할 것을 법원에 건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소송 결과는 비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오늘 밤 이찬원의 가정부는 이찬원이 변호사로부터 문자를 받고 극도로 이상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은 이 문자를 받자마자 휴대폰을 바닥에 던지고 방으로 들어가 문을 꼭 닫았습니다. 가정부가 무심코 이찬원 휴대폰의 문자를 읽었는데 변호사는 기회가 없다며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찬원은 저녁 식사를 거르며 가정부를 심히 걱정하게 하여 이찬원의 어머니에게 알렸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은 누구의 전화도 받지 않고 방에서 밤새 울면서 보냈습니다. 이찬원과 박선주의 소송이 이찬원에게 불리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 같아 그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현재 이찬원 매니저에게 연락하여 해당 사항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찬원의 해변의 여인 세로 직캠이 눈길을 끈다. 9월 16일 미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유튜브 채널에 이찬원 해변의 여인 사랑의 콜센타 71화 무편집 초고화질 세로 직캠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되었다. 영상 속 이찬원은 1971년 발매된 나훈아 원곡의 해변의 여인을 열창하고 있다. 이 영상은 게재된 지 하루 만에 조회수 6만 4천 뷰를 넘어섰다. 이와 같은 조회수는 이찬원의 남다른 인기와 실력을 실감케 한다. 지난 16일 방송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71회분에는 쿨육이 출연해 한여름 밤의 콘서트를 주제로 늦더위 탑바 무대를 선보였다. 그중 이찬원은 나성의 가면으로 성공을 펼친 제이미를 상대로 정통 트롯 해변의 여인을 선곡하며 MZ세대 간 대결을 펼쳤다. 발매된 지 50년이 된 곡임에도 불구하고 MZ세대인 이찬원을 통해 재해석된 해변의 여인은 여전히 감성을 촉촉이 적셨다. 더욱이 깊이 있는 보컬로 전한 노래는 황혼빛 무대 배경과 어우러져 늦여름의 아련함을 더했다. 이에 노래를 듣고 있던 게스트 서인영은 눈물을 글썽일 정도로 감동을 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26세라고는 보기 힘든 깊은 감성과 울림 있는 보컬. 하와이안 셔츠를 차려입은 귀여운 비주얼과는 대조를 이루는 깊이 있는 음색이 그려내는 애절함은 시청자에게도 그대로 전달됐다.
이에 이찬원은 해변의 여인으로 99점을 얻고 승부를 가져갔다. 승리의 기쁨을 만족해도 될 순간임에도 본인이 승리했다는 걸 안 이찬원은 정중하게 제이미를 향해 인사하며 미안해요라고 속삭였다. 제이미 또한 승부와 관계없이 무대를 즐기고 끝없는 흥을 보여주었다. 승부에 연연하기보다 무대를 즐기는 두 사람의 모습에선 MZ세대의 멋진 바이브가 넘쳐났다. 한편 지난 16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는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9.3%, 분당 최고 시청률은 10.8%까지 치솟으며 목요일 전체 예능 1위를 수성했다.